우리가 매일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느냐는 아주 작은 일상 같지만 훗날 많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들은 생각이라는 저장소를 거쳐 감정과 의지라는 곳으로 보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정과 육체와 모든 삶이 생각을 따라가도록 설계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라는 저장소에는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위하고 우리에게 유익한 정보들이 들어와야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매일 우리의 생각에 최고의 양식인 말씀을 보내주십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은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건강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은 그분의 말씀입니다. 정신적, 심리적, 육체적, 가정적, 관계적으로 모든 삶의 건강함을 원한다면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을 매일 정해진 분량만큼 먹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위대한 의사이신 하나님의 지시는 어기고 있습니다. 참된 약을 먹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몸에 건강이 되고 그것을 찾는 자들에게 생명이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훈련시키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시선을 고정하고 매일 일정한 분량의 말씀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러면 언제 복을 받았는지 모르게 복의 사람이 돼 있을 것입니다. 아멘.